안녕하세요. 8월 4일 발음연습 7일차 발음연습 표 읽기 요랑 아를르 여인, 알퐁스 도데의 단편 소설 아를르 여인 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음연습 표 읽기입니다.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크, 기, 개, 개, 괴, 괴, 나, 랴, 너, 려, 노, 뇨, 누, 뉴, 느, 니, 네, 네, 뇌, 뇌, 다, 갸, 더, 벼, 도, 교, 두, 듀, 드, 디, 데, 대, 되, 되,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레, 레, 뢰, 뢰. 리을까지 했습니다. 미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 먀, 머, 묘, 모, 묘, 무, 뮤, 므, 미, 메, 매, 뇌, 뇌, 바, 뱌, 버, 벼, 보, 벼, 부, 뷰, 브, 비, 배, 배, 뵈, 뇌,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세, 세, 쇠, 쇠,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에, 에, 외, 외, 자, 자, 저, 저, 조, 교, 두, 주, 즈, 지, 제, 대, 되, 되.
타, 차, 터, 쳐, 조, 초, 추, 츄, 츠, 치, 채, 채, 죄, 죄, 카, 캬, 커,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케, 게, 퀘, 괴, 타, 캬, 터, 켜, 도, 표, 투, 튜, 트, 티, 테, 테, 퇴, 퇴, 파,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프, 피, 페, 페, 회, 회, 하, 햐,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해, 해, 회, 회. 이것으로 발음연습표 읽기가 끝났고요. 다음은 알퐁스 도데의 아를르 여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를르 여인, 알퐁스 도데 지음, 최내경 옮김. 그녀가 다른 남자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안 뒤로는 그 어느 때보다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존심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요. 사랑 때문에 목숨을 버린 남자의 이야기. 마을로 가려면 내 풍차 방앗간 옆으로 내려가다가 팽나무가 있는 넓은 마당 저 끝에 세워진 농가 앞을 지나게 됩니다. 그 집은 프로방스 지방의 전형적인 소지주 집답게 지붕은 붉은 기와이며 갈색의 외벽에는 불규칙하게 창문이 나 있습니다. 건물 꼭대기에는 풍향계와 건초더미를 끌어올리는 도르래가 있고 삐죽이 보이는 건초더미들이 여기저기에서 눈에 띄었습니다. 왜 이 집이 내게 그리도 강한 인상을 주었을까요? 왜 이 닫힌 문을 보면 내 마음이 그리도 아팠을까요? 그 이유를 말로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집을 보면 왠지 모르게 오싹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 주위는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사람이 지나가도 개가 짖지 않았고 닭도 꼬꼬댁 울지 않고 달아나 버렸지요. 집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노새의 방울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지요. 창문에 드리운 하얀 커튼과 지붕 위로 올라가는 연기가 없었더라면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제 정오 무렵 마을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햇빛을 피하려고 그 농가의 울타리를 따라 팽나무 그늘 아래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 농가 앞길에서는 하인들이 묵묵히 마차에 건초 싣는 일을 끝마치는 참이었지요. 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지나가면서 흘끗 들여다보니 마당 안쪽에 널따란 돌 탁자 위에 팔꿈치를 괴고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는 백발의 노인이 보였습니다. 그 노인은 매우 짧은 윗옷에 너덜너덜한 반바지를 입고 있었지요. 나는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하인 한 명이 내게 나지막하게 말했습니다. 쉿, 주인님이세요. 아들을 잃고 난 뒤로는 저런 모습으로 계시지요. 바로 그때 상복을 입은 여인과 남자아이가 우리 곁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인이 덧붙여 말했습니다. 주인 마님과 작은 도련님이다. 주인 마님과 작은 도련님입니다. 미사에서 돌아오시는 길이지요. 큰 아드님이 자살한 뒤로는 저렇게 매일 미사를 보러 가십니다. 아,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주인님은 아직도 죽은 아드님의 옷을 입고 계신답니다. 아무리 어떻게 해봐도 벗질 않으시지요. 이랴, 이랴, 워. 마차는 덜그덕거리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듣고 싶어서 마부에게 옆자리에 태워달라고 부탁했지요. 그렇게 해서 마차 위 건초 더미 위에서 나는 이 가슴 아픈 이야기의 전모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름은 장이었습니다. 그는 여자아이처럼 온순하고 건강하고 얼굴이 밝은 20살의 훌륭한 농부였습니다. 그는 아주 잘생겼기 때문에 여자들의 환심을 샀습니다. 그러나 그 머릿속에는 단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언젠가 아를르 리스 거리에서 한 번 마주친 벨벳과 레이스로 몸을 치장한 아를르 여인이었습니다.
그 집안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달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는 바람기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고, 게다가 그녀의 부모는 이 고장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장은 어떻게 해서든 이 아를르 여인의 사랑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지요. 그녀와 결혼시켜 주시지 않으면 죽어버릴 거예요. 그가 바라는 대로 해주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추수가 끝난 뒤 두 사람을 결혼시키기로 했지요. 그러던 어느 일요일 저녁, 그 집의 마당에서 집안 식구들이 저녁 식사를 막 마치던 참이었습니다. 이 만찬은 결혼 피로연이나 다름없었지요. 신부가 참석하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그녀를 위해 축배를 들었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문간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에스테브 영감님께 드릴 말씀이 있으니 영감님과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에스테브 영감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영감님, 영감님은 2년 동안이나 제 정부였던 부정한 여자를 아드님과 결혼시키려 하고 계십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는 모두 사실입니다. 자, 여기 증거로 편지가 있습니다. 그 여자의 부모도 다 알고 있었고 제게 딸을 주기로 약속까지 했답니다. 그런데 영감님 댁 아드님이 그 여자를 쫓아다닌 뒤로는 그녀의 부모도 그 여자도 더 이상 저를 상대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와 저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던 이상 그 여자는 다른 남자의 아내가 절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감님은 편지를 다 읽고 난 뒤 말했습니다. 잘 알겠소. 들어가서 포도주나 한잔 합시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슬퍼서 술을 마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남자는 이렇게 말하고 가버렸습니다. 영감님은 태연하게 들어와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는 즐거운 분위기로 끝났습니다. 그날 저녁 에스테브 영감님은 아들과 함께 들로 나갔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밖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어머니는 기다리고 있었지요. 영감님은 아들을 아내 곁으로 데리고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 애를 좀 안아주시오. 지금 몹시 가슴이 아플 테니 말이오.
장은 이제 더 이상 아를르 여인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여전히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다른 남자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안 뒤로는 그 어느 때보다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존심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요. 바로 그것이 그를, 가엾은 그를 자살하게 만든 것입니다. 어떤 때는 며칠 동안 꼼짝도 하지 않고 남의 눈에 띄지 않는 구석에 틀어박혀 지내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날은 미친 사람처럼 밭에 나가서 10사람 몫을 혼자 다 해치우기도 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그는 아를르 쪽으로 걸음을 옮겨 아를르 시내의 종탑이 일몰 속에 보일 때까지 걸어갔다가 되돌아왔습니다. 그는 거기까지만 가고 결코 그 이상을 가지 않았습니다. 늘 슬픔에 빠져 외로워하는 그를 보며 가족들은 어찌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가족들은 그에게 불행이 닥쳐올까 봐 불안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식탁에서 눈물이 가득 고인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얘야, 잘 들어보렴. 네가 그렇게도 바란다면 그 애와 결혼시켜 주마. 아버지는 수치심으로 얼굴을 붉히며 머리를 떨구었습니다. 장은 아니라고 고개를 저으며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 다음부터 그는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부모님을 안심시켜드리기 위해 언제나 즐거운 체하며 지냈지요. 무도회에서, 술집에서, 그리고 낙인제에서도 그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콩비에의 수호성인 축제 때 앞장서서 파랑돌 춤을 춘 사람도 바로 그였습니다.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이제 저 아이의 마음이 다 아문 모양이야. 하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염려가 되어 그 어느 때보다 아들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장은 동생과 누에를 치는 곳 바로 옆에서 잠을 잤습니다. 가엾은 늙은 어머니는 그들 옆방에 자기 잠자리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밤중에 누에를 돌볼 일이 생길 수도 있다면서 말입니다. 지주들의 수호신인 성 엘루아의 축일이 되었습니다. 농가에서는 대단히 기쁜 날이지요. 이날이 되면 마치 비라도 퍼붓듯이 샤토네프나 아페리티브용 포도주가 넘쳐났습니다.
불꽃이 터지고 타작 마당에서는 장작불을 지피고 팽나무에서는 오색 초롱이 가득 걸렸지요. 성 엘루아 만세! 사람들은 녹초가 될 때까지 파랑돌 춤을 추었습니다. 동생은 자신의 새 옷을 태워 먹었습니다. 장은 즐거워 보였지요. 그는 어머니에게 같이 춤을 추자고도 했습니다. 가엾은 어머니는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밤이 깊어 사람들은 잠을 자러 갔습니다. 모두들 몹시 피곤했지요. 하지만 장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동생의 이야기에 의하면 장은 밤새도록 흐느껴 울었다고 합니다. 아, 정말이지 그는 말할 수 없이 무척이나 괴로웠던 게 분명합니다. 이튿날 새벽, 어머니는 누군가가 방 앞을 뛰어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떤 알 수 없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장이니? 장은 대답하지 않고 벌써 층계를 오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서둘러 일어났습니다. 장, 어디 가니? 그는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어머니는 황급히 아들을 뒤따랐습니다. 얘야, 제발. 그는 문을 닫고 빗장을 걸었습니다. 장, 얘야, 대답 좀 하렴. 뭐 하려는 거니? 어머니는 떨리는 주름진 손으로 문고리를 더듬어 찾았습니다. 그때 창문이 열리더니 마삭 마당 포석 위로 사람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게 다입니다. 그 가엾은 젊은이는 난 그녀를 너무 사랑한다. 차라리 죽어버리자고 생각한 것이지요. 아, 우리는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까? 상대방을 멸시하면서도 사랑을 끊어버리지 못하니 딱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에스테브 영감님 댁에서 누가 저렇게 흐느끼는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마당의 이슬과 피로 뒤덮인 돌 탁자 앞에서 거의 벌거벗은 채 죽은 이를 부둥켜 안고 통곡하는 사람은 바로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이렇게 아를르 여인 읽기가 끝났습니다. 이것으로 발음연습 7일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